예전에 우리 집은 수도를 여러 집들과 함께 쓰고 있어서 번거롭게 수도비를 받으러 다녀야 했다. 주인집이 살았던 집이란 이유로 나는 무려 7집의 수도비를 받으러 다녔다. 유독 산수에 약한 내가 이런 일을 해야 한다는 것에 무척 싫고 불평이 나오는 일이었지만 노력 중인 마음 바꾸기로 이 일도 감사하게 하려고 애썼다. 봉사활동도 하는데 이 일도 그런 마음으로 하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일일이 돈을 받으러 다니는데 한 집에 사시는 할머니와 마주치게 되었다. 반 지하에서 혼자 사시는 할머니 얼굴엔 늘 많은 주름과 함께 험악한 세월이 담겨 있었다. 할머니에 대한 왠지 모를 연민에 나는 다정한 말투와 함께 가끔 간식거리를 가져다 드리곤 하였다. 할머니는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나에게 옥수수를 주셨다. 그리고 할머니와 대화를 나누었다. 옛말에 그런 말이 있잖아요. 언덕은 내려다봐도 사람은 내려다보면 안 된단 말이요. 사람의 신세가 어떻게 변할지 모르는 거란 말이에요. 내 아들이 갑자기 죽을지 누가 알았단 말이에요. 또 별 볼 일 없던 그 사람이 어느 순간 대단해져 있지 않아요? 그 말 정말 명언이신데요. 내가 애들을 공부를 많이 못 시켜도 애들에게 그건 가르쳤지요. 겨울엔 손님이 오면 커피 한 잔 따뜻하게 타주고 여름엔 시원한 냉수 한 잔 주라고요. 내 딸이 학교는 많이 못 다녀봤시요. 그래서 나중에 영어를 어디로 배우러 다녔는데 거기 할매들이 배우는 곳이었대요. 근데 할매들도 그렇게 왕따를 시킨다고 하더라고요. 내 딸내미가 안쓰러워서 한 왕따 당하는 할머니를 위해 잘해주고 잘 대해주고 했는데 그 할머니가 두 번이나 내 딸 가방에 50만 원, 100만 원 봉투를 찔러주고 갔다지 뭐예요. 헉, 그래요? 할머니께서 따님 공부는 많이 못 시켰어도 정말 훌륭한 성격으로 잘 가르치셨네요. 아드님은 안 계셔도 다른 자녀분들이 효도하실 거예요. 할머니는 잠깐의 대화지만 그 칭찬이 좋으셨는지 행복한 미소를 지으셨다. 그리고도 자주 우리 집 대문을 두드리셨다. 가지도 주고 가시고 어디서 받으신 듯한 도시락도 주고 가셨다. 언덕은 내려다봐도 사람은 내려다보지 말자. 그가 언제 목련꽃처럼 피어 있을지도 모르니.